네, 감사합니다. 자기야 나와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저희도 여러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. 재밌더라고요. 네, 지금부터 핸드폰에 꺼내 저희 마음껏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찍는 척이라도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찍으시면 되게 쪽, 쪽팔리거든요.
어, 너무너무 언제나.
네, 이렇게 사진 정말 많이 많이 찍어주시는데요. 이 사진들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죠?
네.
네, 두 분 하시네요. 해보세요. 재밌더라고요. 네, 각종 에스엔에스 많이 올려주시고 각종 예매처, 인터파크 네이버 각종 예매처에 별점 다섯 개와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가 올라가시면서 어마무시한 선물 준비해뒀거든요. 네, 그거 가져가시는데 요 앞에나 뒤에 보시면 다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큐알코드 저희 이렇게 찍으시면 바로 이동이 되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따뜻하게 작성하고 올라가셔도 되니까요. 천천히 작성하고 올라가서 꼭 어마무시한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시는 발걸음 편안한 발걸음 되시고 추운 날 감기 꼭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저희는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